홍금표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강당을 처음 이렇게 앞에 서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사도 처음 해보고, 그리고 지금 약간의 지금 얼굴에도 지금 이제 홍조가 좀 뛸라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 이렇게 지금 순서대로 이렇게 오는데, 오기까지 그 전에는 되게 가슴이 쿵닥쿵닥 이런 뛴 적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좀 편하게 이렇게 좀 기다려 있었습니다. 엄청 지금 용기가 많이 좀 <laughs> 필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원래 운동을 했습니다. 운동을 한 15년을 국가대표 선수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도자 생활을 한 2년 정도 하고, 그리고 대전에 온 지는 13년 됐습니다.
국가대표.
대전에는 이제 연고는 없는데 저희 매형이 이런 유통, 고기 쪽 유통인을 구리 쪽에서, 경기도 구리시에서 사업을 하셔서 그분이 대전 지역에 매장을 하나를 오픈할 때 제가 그때 14년 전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기 쪽으로 이제 좀 이제 운동을 하다가 고기 쪽을 이제 배우기 시작해서 지금 이제 제 가게를 2년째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제 앞으로 계획은 대전에서 유명한 그런 식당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좀 돈 좀 더 벌어야 되고 해서 지금 열심히 좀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이제 문제는 이제 제가 이 대인 기피증이나 대인 그런 이제 공포감이 많이 심해서 그렇게 이제 해 나가기 위해서는 꼭 뭔가 내 변화가 필요하다 싶어서 어저께 이제 등록을 하게 됐는데, 오늘 가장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말하라고 한다면은 교육을 어저께 등록한 순간부터 지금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한 그런 순간이 아닌가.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제 모습을 이렇게 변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해볼 때 가장 행복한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오늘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한테 큰 용기를 좀 주십시오. 큰 박수로.
회식 한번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오늘 이렇게 그 앞에서 말하는 것도 정말 큰 변화입니다. 예, 저는 물론 이제 친한 친구들이나 친하게 지낸 사람들하고는 이 재밌게 농담도 하고 하는데도 이렇게 마이크를 주면서 내 소개를 해봐라. 그 다음에 앞으로 무슨 계획이 있으면 계획을 좀 설명 좀 해달라 그러면은 도저히 그걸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어저께 여기에 이제 그 교육을 꼭 이런 교육을 받아야 되겠다 그런 이제 계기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 계기는 제가 이제 어느 골프장에 이렇게 이제 연습하러 다녔는데 거기에 있는 어떤 한 분이 어떤 모임에 한번 나가봐라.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모임을 사실 참 꺼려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어쩌다가 그냥 거의 99 타이반으로 해서 그 모임을 가입했는데 그 모임이 이제 로타리 클럽이었습니다.
네네네.
예, 로타리 클럽을 지금 시작한 지가 이제 한 8개월 좀 됐습니다. 그래 8개월 됐는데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모임도 갖고 했는데 그 로타리에 대한 것도 모르고 뭐 아무 지식도 없고 어떤 그런 봉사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것만 알고 그 입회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저한테 오는 거는 좀 뭐라 그러지?
네.
좀 왜소감이나 뭐 이렇게 그 따돌림은 아닌데 뭐라 그러죠?
위축이 들으셨나요? 위축.
예, 위축 들고 좀 그런 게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만 이제 둬야 되겠다. 도저히 나는 이제 내 성격상 스트레스 받아서 그만둬야 되겠다 싶은 그런 찰나에 그 필리핀 그쪽 로타리 클럽하고 저희 로타리 클럽하고 이 자매 결연을 맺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올 5월 달에 저희들한테 방문을 하고 요번에 저희들이 이제 그쪽으로 이제 방문하게 됐는데 저를 꼭 가야 된다. 이제 인원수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타이반, 자이반 해갖고 이제 가게 됐어요.
음.
가서 이제 이렇게 보고 이제 느끼고 했는데 그쪽에는 이제 그 로타리 클럽이 그 상류 1프로가 이렇게 정도 이렇게 모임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나 이제 들어오지 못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자기 후손들, 그 아들 쪽으로 이렇게 로타리를 클럽 가입을 그렇게 내려서 이렇게 그렇게 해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나 하고 싶은 사람은 다 하지만은, 그런데 이제 그때 가서 이제 느낀 거는 이제 그 전 회장하고 지금 새로 이제 그 이침된 새로 신임 회장하고 1년마다 이렇게 그 회장이 되는데 전 회장 쪽에서 열심히 이제 하고, 근데 그분들이 이제 저희 회원 그 인원이 몇 명 안 돼요. 그 20 몇 명밖에 안 돼요, 클럽.
음.
다른 클럽은 이제 뭐 한 50, 60명 되고 하지만은, 제가 가서 이제 느낀 거는, 이제 소문, 이제 뭐 이렇게 뒷얘기도 들리고 하는데, 그 우리 클럽이 이제 인원수 부족으로 이제 뭐 없어질 거라 이런 얘기가 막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한번 리더가 돼서 우리 클럽 한번 이끌어 나가봐야 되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리더라는 어떤 그런 걸 필요한데 저는 도저히 제 성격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 하다가 큰 용기를 내고 어저께 교육 받기로 결심을 하고, 하여튼간에 뭐 두서없이 이렇게 얘기해서 너무 고맙고요. 들어주셔서. 앞으로 이제 시간 지나면은 많은 이제 변화가 있기를 저는 바라고, 그래도 경청을 잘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질문 받으시겠습니다.
어떤 운동 선수셨나요?
저는 이제 스키 크로스컨트리 했습니다.
스키.
예.
아, 스키.
스키면
크로스컨트리.
아, 고급 운동.
이거 했다는 얘기예요?
스키. 어.
나는 엎어져서 일어나지도 못해봤어요. 와,
이게 이제 그 88년도 그때 제가 이제 그 상무 체육부대에 있을 때, 캘거리 동계올림픽 에 이제 그 선수 단기를 들고 입장을 그때 했었어요.
국가대표. 음,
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86년 이제 삿포로 아시안 게임하고,
음, 음.
90년 아시안 게임을 하고 그때 은메달 따고.
네네.
동계에서요? 와, 국가를 빛내신 분이네.
스키를 하게 되신 계기가 있을까요? 접하기 힘든 스포츠인 것 같아요.
음.
이제 저희 이제 고향이 이제 강원도 이제 평창군 진부, 그리고 이제 옆은 스키장하고는 이제
아,
음.
가깝고 하기 때문에 그 선배의 권유로 이제 하게 됐어요.
음,
지금도 스키 타시겠네요, 겨울이면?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63년 됐다고 했지 않습니까? 15년 전에 은퇴를 하고, 2년 동안 이제 지도자 생활을 하고, 그리고 이제 대전 내려왔는데, 뭐, 그 대전 오게 된 거는 이제 좀 잠수,
잠수.
음.
한번 탄다 해서 이제 왔었는데, 지금은 이제, 요번에 이제 그 토요일 날 용평에 내려갑니다. 이제 용평 가서 이제 거의 한 15년 만에, 16, 7년 만에 이제 선배들도 보고 만나보고, 그리고 이제 저희들 가르쳤던 중학교 은사님 모시고 저녁 식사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계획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국가대표는 몇 살이 됐습니까?
저는 이제 그 중학교 때까지는 이제 육상 선수를 하다가 뭐 집안 형편 때문에 이제 그때는 크로스컨트리 스키도 물론 이제 비용이 좀 쌌지만은 저 집안 형편으로는 그걸 구입을 하지 못했어요.
아.
그런데 이제 선배가 한번 타봐라 해서 고등학교 1학년 처음 탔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때 우리 이제 저희들 동기들이 각 학교에 이제 몇 명씩 되는데 한 15명, 20명 정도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물론 육상을 했으니까 심폐 기능이 이제
아, 예, 예,
음.
좋으니까, 예.
예, 예.
음.
그래서 뭐 1년을 스키를 하고, 그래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그 2년 고등학교 2학년 때에 전국대회 그 상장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 상장이.
음. 음. 음.
계주 같은 경우에는 4명이 해갖고 해서 이제 뭐 동메달까지 되고, 그리고 개인 종목은 개인 종목도 이제 뭐 3등, 그 동메달을 떼야 되고. 근데 저는 이제 뭐 1년 타갖고는 이제 뭐 도저히 대학을 못 가죠. 뭐 타봐야 이제 꼴찌니까. 근데 저희 학교 이제 선후배가 워낙 스키를 잘 탔어요. 그래서 잘 타는 선후배 3명에 저를 이제 끼워놓고 해서 이제 대학 특기생을 이제 해주기 위해서 이제 그래도 뭐 제가 이제 못하고 들어와도 그분들 잘 타니까 이제 1등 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1등을 그때 이제 그 상장을 받고 그걸로 해서 이제 대학을 들어가게 됐어요. 그리고 그 해에 그 해 이제 그 대표 선수 선발전 할 때 그 다음 해죠. 그러니까 하계 훈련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이제 그 해 겨울에는 랭킹 2위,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스키 선수 랭킹 2위로 국가대표 선수가 됐습니다.
음. 오.
그래서 불과 이제 2년 만에 이제 그래서 정말로 그때는 뭐 운동밖에 모르고 저녁 뭐 6시에 저녁 먹고 그다음에 이제 1시간 후에 달밤에 이제 가서 체조한다 그러죠.
오. 스키
달밤에 스키 타러 나가고.
달밤에 스키 타고?
근데 지금 배경이요. 배경이 우주에서 딱 빛이 비치잖아요. 근데 저는 스키장을 딱 한 번 가봤는데 스키를 이렇게 신고 한 번 넘어지고 나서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포기했거든요.
음.
다친 사람 보고 두려워서 엄두를 못 내는데 지금 우주에서 오신 분 같아요. 거기 서 계시니까. <laughs> 스키는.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